여러분 안녕하세요. 밖에는 지금 주룩주룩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 여러분들한테 건강한 또 먹거리를 이렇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요, 누룽지입니다. 누룽지는 끓여먹는 누룽지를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상품은 끓여먹는 누룽지라기보다는 스낵처럼, 과자처럼 드실 수 있는 누룽지예요. 생김새는 일반 끓여먹는 누룽지랑 다르게 이렇게 생겼어요. 봉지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60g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타원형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
생겼습니다.
보니까 한 5cm, 5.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5cm, 5.5cm 정도, 예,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는 누룽지인데, 제가 맨 처음에 이거를 딱 포장을 열었을 때는 되게 고소하고 구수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타 다른 누룽지랑 뭐 다를 게 없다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거를 딱 먹어보니까 오, 되게 바삭하더라고요. 바삭하고 담백하다, 고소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여기 안에 보시면 층층이 이렇게 보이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층에 보시면은 사이사이에 귀리가 있어요. 그래서 귀리가 먹으면서 이 식감이, 귀리가 터지는 약간 식감이 있거든요. 굉장히 바삭바삭하고요. 여기는 쌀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찹쌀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귀리가 들어갔어요. 주성분인 귀리. 귀리는 여러분 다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귀리는 단백질이 쌀보다 2배가 많아요. 그리고 필수 아미노 현미의 4배가 넘는 칼슘이 함유가 돼 있어가지고 성장하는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콜레스테롤 감소시켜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우리 몸에 있는 숙변을 제거하고 노폐물을, 장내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폴리페놀이 들어가 있어서 성인병 예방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사실은 제 친구가 이거를 이제 제가 한번 보내줘 봤어요. 맛이 어떤지 평가 좀 해달라고 보내줬는데, 딸이 있는데 그 딸이 이거를 뜯어가지고 한 봉지를 그냥 다 먹어버린 거죠. 그 정도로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요즘에 엄마들 같은 경우는 건강식 많이 찾으시잖아요. 우리 아이한테 줄 거니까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그런 먹거리들을 아이들한테 많이 제공을 해줄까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이 누룽지 같은 경우는 끓여 먹는 누룽지가 아니라서 영양 간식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
좀
필수 아미노산이 굉장히 풍부해서 성장하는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다고 저 들었어요. 또 어른들한테는 왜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당뇨 있어서 나는 단 거 못 먹어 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이 당뇨에 좋은 귀리가 들어가 있고 또 이제 끓여 먹지 않고 간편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귀리 누룽지 같은 경우는 오늘 이게 지금 갓 누룽지를 늙어 놓은 거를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사실은 이거를 오픈을 해서 일주일 정도로 놔둬봤어요. 만약 상태가 어느 정도 됐는지. 근데 그 정도 놔둬도 이게 눅눅해지거나 그런 게 없었어요. 단 이제 밀봉하실 때 여기 지퍼가 있으니까 지퍼를 잘 잠그셔가지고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사무실에 비치해 놨다가 좀 배고프다 할 때 다른 거 안 먹고 이거 먹거든요. 젤리나 그러니까 뭐 초콜릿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그거를 먹었다면 얘가 누룽지를 제가 알고 나서부터는 사무실에 그냥 놔뒀다가 먹는 거죠. <laughs> 예, 이렇게 해서 먹고 하니까 아무래도 제 몸에도 좋은 것 같고, 또 하나는 식품 첨가제를 넣지 않았어요. 안에는 정말로 딱 귀리하고 백미하고 찹쌀하고 그 외에는 다른 것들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건강식으로는 더더욱 좋을 것 같고요. 누룽지 드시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누룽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귀리가 포만감을 줘요. 조금만 먹어도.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그 선식하고 그 새싹귀리 분말해서 이제 먹고 귀리를 먹거든요. 아침마다. 근데 포만감을 줘가지고 배가 조금만 먹었는데도 부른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음식들이 좀 먹기가 힘든 거죠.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되게 좋겠죠. 어디선가 들리는 음악 소리를 찾아. 어디선가 희한한 음악 소리가 나는데 이곳은 어딜까요?
누룽지를 만드시면서 어떤 마음을 갖고 하시나요?
제 이름이 정미입니다. 그래서 고들정, 아름다울 미의 마음으로 열심히 건강한 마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누룽지 만드시면서 클래식 음악을 틀어놓으시던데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클래식을 들으면 사람 마음이 따뜻해지니까 제가 만드는 누룽지도 누룽지를 먹을 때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누룽지에 클래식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맛있는 건강한 귀리 누룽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또 어떻게 만드는지 직접 생산하시는 분하고 또 대화도 나눠보는 하는 시간을 나눴습니다. 저는 다음에 건강한 먹거리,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